그냥 입에서 녹아요. 빵이 완전 쫀득하거든요. 왜 이게 인기가 많지? 안녕하세요, 치토스입니다. 일본 여행 가시면 혹시 어떤 걸 하고 싶으세요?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편의점이죠. 그래서 오늘은 일본 편의점의 맛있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세븐일레븐입니다. 일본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고 어딜 가나 흔히 볼 수 있는 편의점인데요. 도시락, 삼각김밥, 반찬, 빵 같은 식사류의 상품에 힘을 쏟고 있고 보시다시피 종류가 어마어마합니다. 특히 반찬은 다른 브랜드보다 종류도 다양하고 퀄리티도 높은 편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 커피인데요. 맛도 괜찮고 무엇보다 가성비가 최고입니다.
그러면 제가 세븐일레븐에서는 4가지를 사왔는데요. 첫 번째로는 긴자케노 시오야키입니다. 사실 가장 유명한 게 사바노 시오야키거든요. 품절이어가지고 다른 종류를 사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가게에서 나오는 딱 그 맛이에요. 간도 적당하고 진짜 맛있어요. 두 번째로는 초코크림노 치기리빵입니다. 이게 제가 어릴 때부터 먹었던 빵이에요. 이렇게 하나씩 뜯어 먹어요. 이렇게. 이 빵이 진짜 쫀득하고 맛있거든요. 크림도 되게 가벼워가지고 이거 무조건 애기들도 좋아하는 맛입니다. 세 번째로 사온 것은 호로니가 코히 젤리입니다. 한국에서는 커피 푸딩을 못 봤던 것 같아요. 이 푸딩이 부드러우면서도 탄력이 있고 이 커피랑 크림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커피 향이 진짜 진하게 나서 너무 맛있어요. 마지막에 사온 것은 딸기 샌드위치입니다. 다마고 산도랑 이치고 산도가 유명한데요. 이게 기간 한정판이어가지고 딸기 샌드를 사왔습니다. 오! 4개만 들어있는 줄 알았더니 하나 여기에 들어있네요. 이 두 가지 크림이 들어있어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크림은 너무 달지 않고 상큼해서 엄청 맛있어요.
두 번째는 패밀리마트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편의점이기도 하는데요. 삼각김밥이나 빵도 기본적으로 다 맛있지만 특히 계산대 옆에 있는 튀김이나 찐빵류가 맛있는 걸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패밀리마트에서는 프라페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냉동고에 있는 컵을 구매한 다음에 카운터 옆에 있는 머신으로 밀크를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특히 요즘 같은 더운 날씨에 딱입니다.
패밀리마트에서 사온 5가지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치킨입니다. 제가 사온 것은 기본 맛이고 뼈가 없는 순살 치킨입니다. 이것만 먹기는 살짝 짜거든요. 밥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어요. 아니면 맥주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겠죠. 이게 다른 맛도 종종 나오는데 이 기본 맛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나마코페빵 다마고입니다. 인기가 많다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확실히 세븐일레븐의 다마고보다는 적게 들어있긴 하네요. 빵이 이런 빵이어가지고 어쩔 수 없지만 일단 빵이 완전 푹신하고 계란이 엄청 부드러워요. 이게 머스터드 때문인가 살짝 신맛이 나긴 하는데 저는 맛있어요. 세 번째로는 이 소스 야키소바입니다. 솔직히 저는 컵 야키소바 그렇게 막 엄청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게 패밀리마트에서 인기 상품이라 그래가지고 한번 사와봤습니다.
왜 이게 인기가 많지? 막 소스 맛도 진하지도 않고 유포 야키소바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스후레 푸딩입니다. 푸딩 위에 빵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냥 입에서 녹아요. 이게 가격이 좀 있거든요. 근데 그만큼 퀄리티가 높아서 한 번쯤은 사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온 것은 기시리 만족 초코민트입니다. 뭐야, 한국에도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 이름에 있는 것처럼 진짜 꽉 찼어요. 뚜껑 뜯은 순간부터 이렇게 민트 향이 완전 확 나요. 민트 좋아하시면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은 로손인데요. 로손은 디저트가 가장 유명합니다. 보기에도 맛있어 보이는 상품들이 많아서 고민이 되시겠지만 어떤 걸 골라도 실패할 확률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로손 오리지널 가라아게도 인기가 많고 여러 가지 맛을 비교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로손에서 사온 4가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유명한 가라아게큰 시리즈를 사왔습니다. 이거는 기본 맛이고요. 이거는 파기름 맛입니다. 어떤 맛인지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렇게 한 입에 쏙 들어가는 크기의 가라아게입니다. 5개가 들어있어요. 이게 갓 튀긴 거면 바삭하고 맛있을 텐데 집에 가져오니까 눅눅해지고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가라아게라기보다는 약간 너겟 맛에 가까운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게 더 궁금하거든요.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한국 치킨이 제일 맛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치킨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한국 치킨이 맛있어요. <laughs> 이거는 엄청 유명하죠? 모치쇼칸 롤입니다. 이게 빵이 완전 쫀득하거든요. 살짝 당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모찌모찌한 케이크랑 엄청 잘 어울리고 계속 먹게 되는 그런 간식입니다. 이건 강추! 진짜 맛있어요. 마지막은 보기에도 예쁜 스틱 케이크를 사왔습니다. 맨 밑에는 쿠키가 있고요. 그 위에는 빵이 있고 딸기잼 위에 생크림 이렇게 올려져 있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는 훨씬 맛있어요. 이 빵 부분도 진짜 부드러워서 진짜 맛있네요. 역시 디저트는 로손이 짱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일본 편의점 음식들을 소개해봤는데요. 여러분이 일본 편의점에서 좋아하시는 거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